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?
너무 깜짝 놀랄 것 같아. 인사해주세요.
여러분, 오, 여러분 오늘 상 받았어요. 이거 안 보이네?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양손으로 휴대폰, 한 손엔 휴대폰, 한 손엔 이것을 들고 있어요. 너무 밝은 것 같아. 오. 인스타도 자주 올릴게요. 네, 인간 수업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열심히 촬영하고 있어요, 요즘에. 제가 저기 올라가서 너무 떨려가지고 수상 소감을 길게 못 말했었는데 정말 받아들여지지가 않더라고요. 이 라이징 스타라는 수식어가 저에게 아직 너무나 과분한 것 같고, 정말 그 무대에 서 있는데 믿기지가 않았어요. 진짜 현실감이 조금 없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너무 감사드려요. 다 여러분 덕분에 받을 수 있는 상이에요, 이게. 진짜. 그러니까 여러분이 투표해줘가지고 제가 상 받을 수 있었어요, 진짜로. 감사합니다. 제가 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해주신 거예요. 날씨가 우중충한데 여러분 뭐하고 계신가요?
제가 지금 근데 아직 행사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깜짝 라이브 상 받은 여러분 때문에 이제 덕분에 받을 수 있는 상을 받고서 깜짝 라이브를 킨 거기 때문에 이제 다시 빨리 들어가 봐야 돼요. 또 조만간 다시 깜짝 라이브를 킬게요. 알았죠? 또 킬게요. 이제 들어가 봐야 돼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